양자리에게 중요한 사랑, 경력, 건강에 관한 예측을 간략하게 다룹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의 양자리 운세. 양자리 여러분, 이달은 사랑의 행성 비너스가 여러분의 관계 구역을 강화시키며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사랑을 발견할 가능성이 높으니 사회적인 모임이나 이벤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경력 면에서는 도전적인 상황이 예상되지만 이를 극복함으로써 여러분의 리더십과 능력이 더욱 돋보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직무에 도전하는 것이 여러분의 경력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긍정적인 소통을 유지하며 협력을 강화하세요. 건강에 있어서는 활력 넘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정 속에서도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규칙적인 운동을 잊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양자리 여러분은 사랑, 경력, 건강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도전과 기회가 가득한 달이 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기회를 포착하고 모든 도전을 기회로 만들어 보세요. 멋진 한 달을 보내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별자리 운세와 팁을 계속해서 받아보세요.